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은 제 목소리를 헤드폰 소리로 듣고 계십니다. 뭔 소리냐고요? 이건 제가 헤드폰 주파수 응답 대역 측정하려고 만든 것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헤드폰을 씌우고 헤드폰 소리를 측정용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소니 MDR-7506 헤드폰 소리를 듣고 계신데요. 물론 이렇게 헤드폰을 녹음한 소리와 마이크 소리 원본과는 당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것이 마이크 실제 소리인데요. 차이가 좀 있죠. 이제 다시 헤드폰 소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참고로 화면에 헤드폰 이름이 표시되고 있다면 헤드폰을 녹음한 소리이니까요. 구분해서 들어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왜 이렇게 헤드폰 소리를 녹음하고 있냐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몇 가지 헤드폰 소리를 비교해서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실 헤드폰도 주파수 응답 대역 측정 그래프를 보면 헤드폰마다 음색이 어떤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소리를 비교해서 들어보면 차이점을 훨씬 쉽게 알 수 있겠죠. 물론 지금 들리는 소리가 실제로 여러분이 헤드폰을 사용했을 때 소리하고 절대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헤드폰 소리를 녹음하고 있는 이 마이크 자체 음색이라는 것도 있고, 또 지금 여러분이 소리를 듣고 있는 스피커 또는 헤드폰 또는 이어폰 이런 것에서 또 소리가 바뀌게 되니까 지금 들리는 것만 가지고 이 헤드폰 소리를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비교는 물론 가능합니다. 헤드폰을 지금 다른 곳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디오 테크니카 M40X로 바꿨는데요. 소리가 많이 달라졌죠. 이렇게 동일 조건에서 비교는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사실 오늘은 헤드폰 리뷰라기보다는 녹음할 때 사용하는 모니터 헤드폰으로 어떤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모니터링이라는 것은 녹음할 때 어떤 소리가 녹음되고 있는지를 듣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악을 감상한다거나 영화를 보거나 할 때 사용하는 헤드폰과는 조금 다른 조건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헤드폰 bleeding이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bleeding이라는 것은 소리가 헤드폰에서 새어 들어가는 것, 그러니까 녹음할 때 헤드폰 소리가 마이크로 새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해가 쉽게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헤드폰 음량은 동일하게 하고 음악이 마이크로 얼마나 새어 들어가는지 녹음해 보았습니다. 자, 헤드폰 bleeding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요. 물론 bleeding 되는 것은 헤드폰 볼륨을 좀 줄여서 어느 정도 해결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녹음용으로 헤드폰을 고를 때는 가능한 오픈형보다는 밀폐형으로 하는 것이 당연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시끄러운 외부에서 녹음을 하는 경우에도 오픈형은 밀폐형에 비해서 차음이 잘 안되기 때문에 주변 소음과 녹음되는 소리가 섞여서 들리게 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고려해 봐야 할 것은 물론 음색이에요. 음악 감상용 헤드폰을 고를 때처럼 저음은 빵빵하게, 그리고 듣기 좀 안 좋은 소리는 적당히 숨겨주고 그런 음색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니터링용은 가능한 플랫해서 모든 소리를 다 잘 들려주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 지금 녹음되고 있는 소리가 어떤지, 잡음은 많은지, 파열음이 생겼는지, 또는 boom operating 하시는 분들은 handling noise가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수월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쯤에서 헤드폰 소리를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마이크 소리 녹음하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음악 몇 가지를 헤드폰으로 재생하면서 녹음했습니다.
Your secrets to my grave, 'cause you are the only one. 'Cause you are the only one. Your secrets to my grave, 'cause you are the only one. 'Cause you are the only one. The only one. Your secrets to my grave, 'cause you are the only one. 'Cause you are the only one. The only one.
제가 설명 안 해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M40x 같은 경우에는 주파수 응답 대역 측정한 것을 보면 이렇게 알 수 있지만 지금 이렇게 100에서 300Hz 사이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나머지 소리들이 잘 안 들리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인터넷 찾아보면 아마 M40X가 플랫한 헤드폰이라고 하는 리뷰가 많을 거예요. 제가 헤드폰이나 스피커 리뷰를 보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것이 이런 이유인데요. 물론 소리를 평가할 때 다들 각자 기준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그분들 관점에서는 플랫한 게 맞을지도 모르겠죠. 자, 아무튼 소비하는 입장이 아니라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듣기 싫은 소리라고 적당히 줄여주고 듣기 좋은 소리만 잘 들리는 그런 헤드폰이 필요한 게 아니라 모든 대역이 잘 들리는 것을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니터링용으로는 이 소니 MDR-7506만한 것이 아직까지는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게 가격이 12만원, 13만원 정도이니까 뭐 가격도 적당한 편입니다. 제가 모니터링용으로 다른 헤드폰도 몇 가지 써보았는데요. 예를 들어서 DT770도 자주 언급되죠. 저도 몇 달 쓰다가 후보에 줘버렸는데요. 주파수 응답 대역을 보면 4kHz에는 딥이 좀 있고 6kHz 이상 고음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특히 치찰음이 좀 강하게 들리는 성향도 있습니다. 아마 음악 쪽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오래 사용했을 때 좀 덜 피곤한 소리, 그러니까 소니 MDR 7506보다는 좀 덜 피곤한 소리니까요. 이 DT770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피가 좀 크고 접히지를 않아서 외부에서 영상 촬영하면서 사용하는 모니터링 용도로는 여전히 7506이 좀 더 낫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얘는 슈퍼럭스 HD681 이라고 얼마 전에 구매한 것인데요. 가격이 4만원 정도이니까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런데 소리를 들어보면 이것도 엄청 플랫해요. 상당히 괜찮죠. 그래서 이것도 저렴한 모니터링용으로 추천하고 싶은데요. 주파수 응답 그래프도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플랫합니다. 대신에 6에서 10kHz까지는 좀 많은 편이라서 고음이 좀 불편하게 좀 많은 편이긴 한데요. 가성비로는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대신에 얘는 오픈형이라서 bleeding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녹음하는 분들은 헤드폰 볼륨을 잘 조절해야 되겠죠. 물론 일렉트릭 기타 같은 악기 녹음하시는 분들은 관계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 슈퍼럭스 HD681 얘도 플랫하고 저렴한 모니터링용 헤드폰을 찾으시는 분들은 얘도 상당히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모니터링 헤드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앞으로는 소비자 입장에서 좀 듣기 좋은 헤드폰들 이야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